안녕하세요. 레트로 초이입니다. 여러분의 힘을 조금씩 나눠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 유튜브를 시작한 지 벌써 이 년. 그동안 쉬지 않고 달렸고 주말에 짬짬이 영상을 제작했습니다. 벌써 백이십여 개의 영상을 업로드했죠. 더욱더 재미난 영상을 위해서 항상 고민하고 또 고민하고 있습니다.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 부탁드립니다. 오른쪽 하단에 구독 버튼 보이시죠? 구독 꼭 눌러주세요. 무료인 거 아시죠? 구독 눌러주신 분들 대박 나실 겁니다. 레트로초이 구독 가즈아! 여러분의 구독을 잊지 않겠습니다. 구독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